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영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늘 첫날 저희 어, 첫 그 무대 인사 하고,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뵈니까 힘도 나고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어, 많이 소문 내주세요. 영화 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와, 여기 반응이 정말 뜨거운데요? 우와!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관, 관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보시면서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또 건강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 보검씨부터 퀴즈 한 번씩 낼 테니까 잘 맞추셔서 꼭 선물 받아가십시오.
네, 영화 속 에이아이 태주가 있는 곳은 어딜까요? 오케이. 네, 남자. 어, 땡! 어디요, 어디요? 오케이. 야! 소리 주신 분. 네. 정답입니다.
내, 내려오실게요. 내려오셔서 선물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정인도 바로 퀴즈 준비하겠습니다.
어, 저는 좀 쉬운 문제를 내볼게요. 정인과 태주의 직업은? 어, 어, 저기 내 마음속 영원히 배수지 플랜카드 들고 계시죠. 어! 어, 제가 질문을 모호하게 드렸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해드리겠습니다.
예, 나오셔서 선물 받으실게요.
네, 감독님 질문하세요.
네, 그, 자, 아시다시피 영화 만드는 과정이 어려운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많이 있는데요. 저한테 이 영화를 찍으면서 가장 즐거운 일은 이 두 분과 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하나 이 신들을 만들어갈 때였거든요. 각각의 신들 사이에 비어있는 공간도 이분들이 다 채워주셨고, 그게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둘이 같이 노래를 했던 장면입니다. 어려운 문제 내겠습니다. 이 노래 제목 아시는 분? 어, 어려운, 어려울 것 같은데 제목 아시는 분이 저기 맨 끝에 이렇게 흔드시는 분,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내려오셔서 선물 받으실게요.
어려운 문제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상영 잘 해주시고요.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저희는 또 열심히 일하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겁게 보십시오.